고등학생 청소년입니다. 저는 우리 선대가 사일구 부정선거에 대항한 정신을 계승하여 시국을 알리고 전라도도 깨어나고 있다는 것 또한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현 상황은 반국가 세력들과 그 세력을 추종하는 종북 종죽 세력으로 인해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미래 대한민국을 책임질 한 청소년으로서 현 사태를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좌파와 우파의 싸움이 아닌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려는 애국 시민분들과 국가 저, 국가를 전복시키려는 반국가 세력들의 체제전쟁인 만큼 저는 이 시국선언으로 다시 이 전쟁에 힘을 실어, 실어주고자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민주당은 자신들의 거대 야당이라는 다수 의석을 이용하여 차별금지법, 양곡법, 국회정화법, 국민수호제 등등 공산화를 촉구시키는 법안을 계속해서 발의하였습니다. 또한 근거가 매우 부, 부족한 스물아홉 번의 줄탄핵과 예산 삭감으로 행정부를 마비시켜 국민들의 안보가 매우 위험해지는 상황에 닥쳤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오히려 국민들에게 카톡 계엄을 내림으로써 국가의 비상상황이 알려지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저는 민주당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당신들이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국민이 아닌 인민입니까? 아무리 반국가 세력들이 우리를 인민으로 규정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민이며 이러한 가치를 지켜낼 것입니다. 또한 선관위는 많은, 많은 부정선거 증거들이 나왔지만 전수조사를 거부했으며 최근에 이슈된 팔백칠십팔 건의 채용비리로 인해 부정선거를 세습적으로 하려고 한 정황이 알려졌습니다. 대선을 이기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부정선거가 의심되신다고 선관위의 전수조사를 부탁하셨는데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찔리십니까? 당당하시다면 전수조사를 통해 결백을 증명해 보이십시오. 맞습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품고 있는 의심을 철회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선관위와 민주당의 노골적인 반국가적 행태를 헌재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히려 민주당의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는 등 위법을 저질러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법부도 국민의 목소리로 규탄해 후세대에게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기는 것을 막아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또한 이러한 종북 종죽 세력들이 우리의 헌법의 가치를 폄훼하지 않도록 헌법이 명시한 주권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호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불꽃은 꺼지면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자유라는 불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유라는 불꽃이 더 이상 희미해져가지 못하도록 우리는 기름을 부어 화력을 더 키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기름은 전라도와 십 대 청소년분들입니다. 전라도가 깨어나고 십 대가 목소리를 높인다면 대한민국이 다시는 반국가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을 것이며 후세대인 우리가 살아갈 미래는 자유를 보장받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님에게는 아직 십 대가 남아있습니다. 감사합니다.